나에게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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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만 원이 생긴다면.
100만 원이 작다면 작고 크다면 되게 큰 돈인데 이 100만 원이 아니라 저는 한 1,000만 원, 5천만 원에 이렇게 기능을 했다고 이렇게 많이 느껴져서
꼭 나만을 위해서 그 모든 돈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잘 없잖아요. 모든 것을 나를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것이 되게 좋을 것 같아서.
활동가로서 취미 활동을 하는데 부담이 조금 되었었는데 나에게 100만 원이 생긴다면 사업을 통해서 좀 여유로운 삶이 되어진 것 같고요.
아버지께서 몸이 안 좋으셔서 추석을 이제 앞두고 계셔가지고 이사 가기 전에 아버지와 같이 가족여행을 가보자 이렇게 해서 옛날에 또 다녔던 길도 다니고 아버지가 일하셨던 우체국도 갔다가 정말 좋았습니다.
내가 나를 위해서 시간을 내는 시간이 거의 없었는데 저를 위해서 시간을 내는 걸 보면서 저도 좀 변했지만 저희 가족들이 아, 엄마도 이런 휴식이 필요하고 엄마도 공부하고 싶은 게 있구나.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휴식의 시간 또 다른 것들을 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것들로 좀 인정받는 시간이 되는 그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